예, 우리 국본 애국동지 그리고 미디어워치 독자 여러분, 예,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 이 문재인이 대한민국 법률관리 통치를 담당하는 법무부 장관에 지금 범죄자를 앉혀놨죠. 아마 전 세계에서 이렇게 범죄자가 법무부 장관을 수행한 사례가 없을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가 다니면서 이 곳곳에서 좀 이상한 경험들을 하게 되는데, 범죄자가 어제 의정부청에서 검사들을 모아놓고 검사와의 대화를 한다고 언론사에다가 쫙 돌렸습니다. 그럼 검사하고 대화를 해야죠. 근데 한 3시간 반 동안 했다는데 무슨 대화를 했는지 일체 비밀로 가고 있습니다. 아니, 장관이 자기가 관리하는 검사들과 어떠한 정책 협의를 했는데 무슨 내용을 얘기했는지 다 극비로 돌려놨어요. 왜 그럴까요? 법무부 장관이 검사하고 대화한다는 얘기는요, 어떠어떠한 범죄자들을 우리가 잘 잡자, 그 얘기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얘기를 했겠는데 범죄자가 딱 있는데 그럼 검사들이 그 앞에서 어떻게 얘기하겠어요? 어? 자, 펀드 사기, 입시 부정, 논문 표절, 재단 비리, 종합범죄 비리 세트 아닙니까? 그럼 검사들이 법무부 장관 앞에서 이런 범죄자들을 우리는 잘 잡겠다고 얘기해야 되는데 그게 얘기를 못하니까 공개를 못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바로 범죄자를 법무부 장관에 앉혔기 때문에 이 꼴을 나는 겁니다. 이게 요즘에 곳곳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저 범죄자 논문 표절, 석사 논문 표절, 박사 논문 표절, 저희 미디어워치가 서울대학교에 제소를 했습니다. 그럼 서울대학교는 자기 서울대 현직 교수니까 서울대 학칙에 따라서 논문을 표절 검증을 하면 되는 거죠. 복잡할 거 하나도 없는 거죠. 근데 지난 18일 날 서울대가 조국의 논문 표절을 검증한다고 발표하겠다고 예고까지 했는데 또 18일 날 거의 수십 명의 기자가 다 서울대에 갔는데 갑자기 서울대 논문 표절 검증위원들이 다 실종됐습니다. 다 없어졌어요. 도대체 이 사람들이 회의를 했는지 어디서 뭘 했는지 18일부터 지금까지 아무것도 뭐 어떻게 했는지 모릅니다. 지금 그냥 사라져버린 거예요.
범죄자가 법무부 장관에 있으니까 서울대학교의 교수들이 논문 표절 잘못 잡았다가 자기 보복당할까봐 무서워서 그냥 실종돼 버린 겁니다. 이러니 지금 나라가 돌아가겠습니까? 나라가 제대로 안 돌아가고 있죠? 완전히 법과 법치 다 무너지고 있죠? 문재인이 왜 조국을 이제 저 자리에 앉혔는지 이제야 제가 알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범죄자를 앉혀놔가지고 법과 질서가 완전히 무너지는 대한민국을 범죄 소굴로 만들기 위해서 저 인간 앉힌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1차 목표가 대한민국의 법과 질서를 다 무너뜨리는데 문재인은 지금 성공을 했어요. 범죄자를 법무장에 앉혀가지고 성공을 했는데 이게 1차 목표고 2차 목표가 뭘까요? 문재인과 조국이 해야 될 일. 아까 그 박성현 주필이 제대로 설명했듯이 김정은이의 지금 정치적 생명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오락가락하고 있어요. 더 이상 견디기 어려운 상황으로 몰려갈 겁니다. 그리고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다 대고 지금 관세를 20% 올리고 있는데 100%까지 올려버리겠다. 너 시진핑 말 안 들으면은 관세 100%까지 올려버리겠다. 지금 김정은과 시진핑이 완전히 벼랑 끝으로 몰려가고 있거든요. 요 김정은과 시진핑 둘이 그래도 둘은 좀 머리가 돌아가기 때문에 대놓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덤빌 엄두를 못 내는데 이 둘이 가장 만만하게 호구처럼 부려먹는 인간 누굽니까? 여기를 이용하는 거예요, 문재인이. 문재인을 조인트 까서 네가 나가서 싸워. 지금 이 지령을 받고 문재인이는 바로 대한민국을 국가보안법을 폐지시키고 연방제 적화통일이라는 마지막 승부수를 던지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대한민국의 정상적인 국민이 그 누가 연방제 통일과 적화통일을 찬성하겠습니까? 정상적인 국민은 절대 찬성할 수가 없죠? 혹시 개돼지들은 찬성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국민 전체를 개돼지로 만들고 사기를 치고 거짓말을 하고 뒤통수를 치고 이런 자가 앞장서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누굽니까? 조국이죠? 5천만 대한민국 국민 중에서 제일 사기 잘 치고 제일 거짓말 잘하고 제일 뒤통수 잘 치고 제일 위선적이고 그런 인물이 문재인에게 필요했던 겁니다. 이제 아시겠죠? 왜 문재인이 조국을 임명했는지. 대한민국의 법치를 초토화시키고 거짓과 사기로 대한민국을 김정은의 입에다가 쳐넣기 위해서 조국을 지금 앉힌 겁니다.
그런데 이미 문재인은 국제사회에서 왕따 호구기 때문에 지금 미국에서 아시아를 다시 자유주의 물결을 만들기 위해서 칼을 쓰고 있는데 문재인이 자꾸 깜짝깜짝 거리니까 이 대한민국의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하겠다 이런 말을 다 돌고 있어요. 이미 지금 중국은 지정당했습니다. 중국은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당했고 시진핑, 김정은만 듣고 까부는 문재인 때문에 대한민국도 이거 잘못하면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당하게 되는데 문재인이 한 명 때문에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당하면 대한민국 경제는 초토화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피해는 누가 받아요? 5천만 국민 전체가 받게 돼 있지 않습니까? 문재인이 하나, 조국이 하나 때문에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 문재인을 끌어낼 수밖에 없죠? 우리가 살기 위해서 다른 거 다 떠나서 뭐 사기 탄핵 무죄 밝히고 뭐 그걸 다 떠나서 일단 우리 5천만 국민이 살기 위해서는 최단기간에 문재인을 끌어내야 되는 거죠. 오늘 당장 문재인이가 끌려 내려와도요, 다시 대한민국을 원상 회복시키려면요 몇 년이 걸려요. 몇 년이. 오늘 당장 끌어내려도 하루하루 갈수록 다시 회복하는 데는 그 기하급수적으로 시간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설마 설마 했을 거예요. 과연 우리가 100만 명이 모여서 청와대를 둘러싸가지고 3박 4일, 4박 5일 동안 과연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지금 보세요. 전국 동시다발로 집회 일어나고 있죠. 그리고 아까 박성현 주필이 교수 3,000명이라고 그랬는데 그새 늘었어요. 전국의 교수 5,000명이 조국 퇴진 서명을 했습니다. 아마 국본에 발표했겠지만은 이 10월 3일 태극기 행사 때는요, 사상 최다의 인파가 밀려올 것 같습니다. 사상 최다가. 이미 이제 되는 겁니다. 이제 되는 거예요. 거짓에 깨닫고 이대로 못 살겠다, 이대로 개돼지 취급받고 못 살겠다는 국민들이 이제 다 나와가지고 저기로 몰려가면 되는 겁니다. 저기 얼마 안 걸어도 되죠? 10분이면 걸어갈 수 있죠? 홍콩보다 훨씬 쉽습니다. 홍콩은 100만 명이 모여가지고 일단 지켜내는 것뿐이지 저기 북경까지 못 쳐들어가잖아요. 홍콩에서는. 우리는 모여서 청와대까지 딱 10분만 걸어가면 되죠? 전국의 집회에서 제가 지방 집회를 다니는데 모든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첫눈이 내리기 전에, 첫눈이 내리기 전에 문재인을 땅바닥으로 끌어냅시다. 자, 제가 구호를 할게요. 문재인을 하면 끌어내리자 들어가면 됩니다. 문재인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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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